신주쿠역에서 길을 잃어가지고 지금 언니들이 저를 데리러 오고 있어요. 나 왜 기억이 안 나요? 나 치매 걸렸나 봐.
많아 짐이?
이게 단데? 하코네를 맨날 차로 다녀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좋다. 나 막 내려서 뛰었잖아. 애 잃어버릴까 봐.
미안해 언니.
아니야.
<laughs> 제가 안 그래도 언니 무겁다는 얘기하고 있었는데.
더 넣어, 다 넣어 그냥. 어차피 무거운, 아, 너무 무겁나? 아, 서로 번갈아가면서 끌면 되지. 이게 오른쪽 12시, 12시 20분. 저거야?
나도 나도 나도.
문신에서 괜찮을까?
<laughs> 아니.
오랑 윤석이
머리카락만.
왜 서로 말을 안 들어?
사이좋은 엄마 아빠네.
아니, 들어야지 싸우지. 서로, 그냥 서로.
자기 얘기만.
아니야.
계란 먹나요?
먹어야 되는데.
1초 만에 화면 넘어가는 거. 한 박자씩.
그러네.
와, 집 나온 지 사흘째다. 오예. 진짜 관광객 된 기분이다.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아니야, 갈 수 있어.
오래 기다리는 거야.
근데 그거 끝날까 봐 런치 시간.
빨리 가야 돼. 네, 맞아요. 언니들 왜 이렇게 빨라?
지금 이순재랑 친구 선생님이야. <laughs> 둘이 지금 만나.
우리 조심해야 돼요. 우리 조심해야 돼. 놓치면 큰일 나.
역시래.
전력. 아니, 나 전력 질주 할 뻔.
몰라요. 내리라 그러면 내릴 거예요. 그냥 제이인 언니가 내리라 그러면 그때 내리는 거지 뭐.
언니들
밥 먹고 찍자면서 사진 밥 먹고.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야, 언니들 동생들은 안 되는데 자기들은 돼. <laughs> 원래 언니들은 다 그래.
역시 여행가 언니 말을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배고파.
아, 깜짝이야.
맛있겠다. 슈퍼마리오. 빠밤빰 빠바밤 뿅.
치킨.
이거
마감이가 별로네. 사진은
뭔가 사진은 별로다.
그러니까.
좀 이따 맛있게 나와.
남기면 내가 먹어야지. <laughs> 짠. 검색 안 하고.
쳐다보지 않는 말이 언제 온나
언니만 표. 아니, 너무 멀어.
아, 슈네. 아, 마지막에.
너무 멀어.
더 멀어. 오히려 더 안 좋아.
너무 멀어. 저럴 때만 착한 목소리 나와.
巻き方とか書いてますので、よかったらご覧ください。
너는 한 너무 3분 맨손으로 하는 게 이거 영상에 이거 나오면 너무 웃기지
괜찮아요.
나 가져가도 돼?
않아? 이건 무슨 수술실 들어가는 것 같아.
스머프들 같아.
응.
손만.
스마트. 크게 빠져.
고장났어.
뭐가?
어떻게 해야 돼?
응. 하나하나 두 개만 넣는 게 맛있는 거야.
아, 그래요?
응.
아, 뭐 따는지 몰라서?
이쪽 맞죠?
이제 분량.
돌려? 근데 왜 모양이 이렇지?
아니, 맞아, 맛있어.
맞아, 맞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처음 해봤어요.
도사키즈시?
응.
잘 시켰네.
왜 스시집 가면 마지막에 말아서 손에 직접 쥐어주잖아. 손나발처럼. 그 뭐야, 이름이?
미르가이.
미르가이?
응.
꼬들꼬들.
있어.
들고요? <laughs> 먹는 걸로?
내려올 때는 안 들려주잖아. 좋아, 좋아. 글쎄 아니지?
너무 좋아!
와, 너무 좋다.
잠깐만 여기 한 번만.
맛없어요? 근데 색깔 왜 이래?
아니, 원액을 한 3분의 1만 넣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응?
원샷이 아니고 3분의 1.
그리고 물을 넣었어. 우유 안 넣고 거의.
우리 한국인인 거 걸렸어?
네. 막 욕하고 끝인데 이 둘은 후기를 남긴다니까. <laughs> 이 둘은 조심해야 돼. 그리고 전에도
여긴 오지 마세요. <laughs> 아니, 오더라도 라떼는 아닌 걸로.
이게 해가 안 져서 애매해. 안 예뻐.
아, 물들면 진짜 예쁘겠다.
미용실로 마시자. 아, 와인도 있네.
언니 한국 가격 알죠?
너무 좋지.
나 이거 한 장 찍어줘.
너 돔페리뇽이 지금 완전 예뻐.
미치겠다. 오.
저 MG의 저 발랄함은
다리 엄청 흔들려.
눈을 못 뜨겠어.
엄청 커.
그거 아니야.
되게 없어. 인도가 없어.
뭐, 여기 이거 편의점이야.
멀미 때문에 진짜 못 오겠다, 못 오겠다. 하하. 귀엽다. 이게 맞아요? <laughs> 이게 맞아? 와, 예쁘긴 예쁘네.
언니 이거 봐봐. 여기도 있고.
좋다.
저기 우리 몇 개 있나 봐.
아, 와, 밖에 테라스 테이블 너무 예뻐요.
입력됐어 다.
와, 침대 넓다.
온천 너무 좋다. 온천 봐봐.
너무 좋다.
방 저거 한 개야?
여기, 여기.
어머.
야, 사우나도 있다.
어머,
사우나.
사우나도
너무
좋다.
있어.
좋아. 와, 나무탕.
찬물.
1인용?
1인용.
<gasps> 진짜 마음에 든다. 다 4개씩 갖다 놨어. 불은 이게 다 켜진 건가?
살짝 담글까?
담글래?
그게 좋지 않을까요?
응.
다 챙겨왔어, 서로. 마스크팩 4개 가져왔어. <laughs> 귀여워.
언니 혼자 뭐 먹고 있더라.
<laughs> 다 서로 이렇게 팩 챙겨왔는데. 아, 소파랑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뭘 다, 어떻게 다 싸워, 이렇게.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갖고 와요?
빵 터져. 난 진짜 최소한의 것만.
필요해. 모든 걸 다 가져와.
대단하다.
극과 극이야.
어.
집이 아니니까야. 예쁘면 됐지 뭐.
맛있는 것도 마실까? 더 비싼 거부터?
응, 좋아요. 바로 눈치채.
아니, 바로 알아. 카메라만 딱 들이대면은 딱 알아. 내 목소리는 뭘로 가려야 되니?
이게 물이야?
<laughs>
짠. 이거 눈물 엄청 잘생긴 잘.
아까 걸어오는 거 봤지?
어, 이거 향 엄청 독특하지 않아?
오.
맛있다, 뭐야?
어.
옮겨도 되는 거?
맛있네.
나 이거 처음 마셔보는 맛이야. 처음 마셔봐.
훈제향.
음. 아, 너무 좋다. 우리 진짜 약간 숙소 너무 잘 구한 것 같아.
음, 음.
음.
얘도 맨날 먹으니까.
음.
음.
맨날 먹어.
너무 맛있다.
빵부터 손이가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 음식들부터.
음.
음. 우리 완전 단식원 메뉴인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 옷도 약간 단식원 옷이잖아, 지금.
여름에는 안 먹고?
여름에 레드 안 먹죠.
여름에는 안 먹지.
그냥 딱 봄부터 화이트를 쭉 먹어.
음,
거의 끝까지 화이트를 먹다가 겨울에는 약간 샤블리 막 이런 거 먹는 것 같아.
음.
음.
완전 겨울에는 굴이랑 샤블리.
뭐 해산물이랑.
음. 음.
음. 우린 다 마셔.
저는 화이트는 진짜 짧게.
음, 음,
여름은 스파클링.
음.
음,
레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음.
몸이 차서 화이트가 싫은가 보다.
아, 난 몸이 더워서.
그런 시원한 맛이 싫어요.
난, 어, 나는 샴페인 스파클링 화이트 진짜 좋아해.
따뜻해지는 게 좋아. 진짜 와인 친구 찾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언니 커피.
머리숱 진짜 많아.
가서 맨날 릴스 찍고.
청춘은 달려야지.
사진을 멈출 수가 없어.
잘하지 않아. 언니 한국 가면은 너 진짜
아, 좋아요. 예쁘다. 헉, 저 안에 클래식카 있어.
원래 내가 말했잖아. 하코네에서 길을 잃어야지 하코네를 알 수 있다고.
맞아. 어머, 너무 예쁘다. 귀여워. 보석 보석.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치?
너무 예쁘다.
아니 다 먹진 않지.
나는 모자라거든.
응, 응.
왜 양배추?
유지되고 내가 미치려고 그래.
음,
자기 몸을 키워야 되는데.
음.
맛있겠네. <laughs>
담아야 되는데 여기에.
맛있어요.
실패.
장면인데 봐봐.
그럼 한 명씩 들어가서 앉기만 하면 되네?
어, 안고 자리 계속 바꿔서 동영. 그래서 언니들 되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사람 많은데? 아니구나.
귀여워.
저 너 색깔 아니냐?
너무 예쁘죠? 다 너무 예쁘다, 색깔. 나 이런 컬러 블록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예쁜데? 좋다.
응, 귀여워. 짠.
여기서 놀이카이라고 나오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나?
근데 여기서도 할 수 있어.
둘가?
생교로마에서도.
음.
귀여워. 간장.
Roller coaster ride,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Love to feel the high. We can start again, laughing to the end, screaming at the top. Hope it never stops. We could do it all over. Thrill is bringing us closer. Superstar, you're like Nova. Oh, so incredible one time. Gotta let it go tonight. Wanna know what it feels.